자, 이제 문창귀인에서 알아볼게요. 문창귀인. 문창귀인 같은 경우는요, 이제 그 음간이랑 양간이랑 나눠서 좀 구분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문창귀인 암기법이 또 있거든요. 제가 이 암기하는 방법까지 읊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완전 그 퍼주기 방송. 일단 문창귀인 같은 경우는 외우는 방법이 너무 쉬워요. 많이 쉽다. 너무 쉽다. 간단하다. 그거는 12운성에 있어요. 12운성. 12운성을 외운 사람이라면 뭐 2초면 다 외워요. 바로 그냥 오 그렇구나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양간은요, 병지가 다 문창이에요. 병지. 그리고 음간은 장생지가 문창이에요. 여기 천간에 을정 기 신 계가 이제 음간이고요. 갑병 무 경 임이 양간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다 병지예요. 지금 여기는 다 쟁생지고, 이렇게 만났을 때 다 문창귀인이 세팅이 돼요. 이거를 뭐 대운에서 만나든지 세운에서 만나든지 사주에 뭐 계묘일주 자체가 그래서 문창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놓여도 문창이고, 그쵸? 문창, 문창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 뭐 을호다, 을호일주는 없죠. 을목이 오화를 만난다. 그러면은 여기서 문창이고, 이런 식으로 이해가 끝나버리죠. 그래서 문창귀인을 외우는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 병화가 이제 신금을 만나면 문창귀인이 되는 거죠. 문창귀인. 그래서 이 문창귀인 같은 경우는 문자를 습득하고 익힐 수 있는, 그러니까 지식, 지적인 그런 옛날 말로 말하면 학자 같은 느낌. 그래서 이런 요즘에는 이게 그 공부를 하고 지식을 습득하고 이런 쪽으로도 많이 활용하고요. 그러니까 이 문창 같은 경우는 인성을 좀 대신하는 느낌. 인성이 이제 지식을 습득하고 학문을 습득하고 하는 힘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문창도 역시 그런 쪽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주내에 인성이 없다. 그래도 이 문창귀인이 있으면 그 인성을 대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전문 분야, 전문 지식인, 학업, 그 다음에 인성이 그런 지적자산권, 그 다음에 저작권 이런 걸 뜻하잖아요. 그래서 문창귀인만 있어도 그런 도서, 출판, 그리고 책 이런 거를 내가지고도 돈을 많이 버는 사람도 있어요. 책. 문창만 있어도 이런 공부, 글공부, 학문, 그 다음에 지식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쪽에서 유능하게 되는 거죠. 문창은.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이게 을목일간이 여기 오화를 두고 있다. 근데 여기 인성까지 이렇게 강하게 이제 갖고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지식 공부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문창귀인도 갖고 있으니까 이런 사람은 큰 그런 학자, 이런 지식인, 교수, 아니면 연구하는 사람, 아니면은 이 글 쓰는 사람, 글을 만들어내는 사람, 이렇게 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 인성이랑 문창이 겹쳤을 때는 이런 그 인성적인 쪽으로 크게 이제 발전 성공이 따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주에 이런 게 있을 때는 이런 쪽의 그 분야, 직업 이런 쪽으로 잘 맞게 되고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이게 저기 무토일간이 신금을 대운에서는 세운을 만나면 문창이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관성이 이렇게 떠 있으면 원래 이 식상이 들어오면 관성을 허물기 때문에 공부 능력을 굉장히 떨어뜨린다 가잖아요. 왜냐면 식상이 들어오면은 막 자기 하고 싶은 거나 행동하고 싶고 운동성, 활발성이 이렇게 역동성이 살아나게 되다 보니까 그래서 공부를 안 하겠다로 가는데, 이런 식상인데 이렇게 문창이 걸려버리면 그렇게 놀면서도 공부를 한다로 가버려요. 이게 아니면은 이게 그 공부하는 학창 시절에 이렇게 문창 식신을 만나게 되면은 그 약간 그런 법적으로도 많이 가고요. 그 다음에 예체능 쪽으로도 많이 가고, 그 다음에 어학 관련으로도 많이 가고, 이런 쪽으로 이제 유능한 그런 걸 나타나게 되는 거죠. 하여튼 이 문창귀인 같은 경우는 사전에 인성이 없어도 인성을 좀 대신해서 쓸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공부 자질, 공부 능력, 학업 능력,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일단은 문창귀인이 있으면 두뇌 총명 이렇게 봐요. 두뇌 총명, 머리가 똑똑하다. 그러니까 이게 그 보면은 이게 병신 정유만 빼고 이게 문창이 다 식신에 걸려 있잖아요. 다 식신이죠. 식신에 걸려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식신이라는 게 이 지지에 있으면은 다 문창이 되잖아요. 이 식신이라는 게 그 정도로 뭔가를 습득하고 익히고 자기 머리를 쓰고 이런 거에 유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 이 지지의 식신이 돼가지고 문창이 없더라도 천간에 이런 그 식신이 뜨면은 이게 문창 같은 현상이 나타나요. 문창귀인 같은. 그래서 굳이 이 지지에 그 문창이 없더라도 이 천간에 이 식신이 떠버리면 그 문창귀인이 있는 것처럼 두뇌 총명하고 학업 능력 있고 습득 능력 좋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똑똑한 사람, 그래서 식신이 하나 정도 있다 그러면은 똑똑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두뇌 총명하다. 그래서 이 문창귀인이 있는 사람들이 연구하고 창작하고 설계하고 또 이런 지식을 한 분야의 지식을 전문적으로 이렇게 습득하고 풀어나가고 이런 쪽에 재능이 많죠. 그래서 꼭 이런 요즘 현대사회에서는 그런 글공부, 학문 위주, 학자 쪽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약간 그런 전문가, 기술 분야, 엔지니어 분야, 설계 분야, 그 다음에 작사 작곡이나 어떤 시나리오를 쓴다든지 이런 쪽으로도 되게 그런 재능을 많이 두각을 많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문창이라는 게. 하여튼 문창은 있으면 무조건 좋은 거예요. 문창. 일단 귀인은 무조건 있으면 다 좋은 거야. 문창은 일단 식신에 걸린다가 중요한 포인트. 그래서 천간에 식신이 뜬 사람들은 문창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지에 식신이 떠도 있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음간은 12운성으로 장생지가 다 문창이다. 그리고 양간은 병지가 다 문창이다. 천간 신정가 초르륵이 있는데 이래도 문창인가? 천간에 신정기가 다 있나? 기토 일간이 유금을 만나면 그 문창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식신이 천간으로 올라가면은 신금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천간에 이 신금만 있어도 문창귀인이 있다로 봐도 좋다고 이 말이죠. 을목이 오화가 문창이랬는데 연월에 오화 이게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럼 문창이 두 개 있는 거죠, 혜린님. 그래서 이 을목이 만약에 을목이 정화를 만나도 문창이 있다 이렇게 봐도 된다니까요. 왜냐면 오화가 천간에 올라가면 정화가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정화도 식신, 오화도 식신이잖아요. 저 식신이 너무 많아 탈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이 식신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두뇌가 총명을 해도 자기가 너무 이 똑똑하고 두뇌 회전도 잘 되고 영특하도 가버리기 때문에 조금 인간관계나 그 배우자 이성관계에서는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똑똑하고 총명해도 사람이 좀 속아주기도 하고 또 약간 허점도 보이고 이래야지 좀 인간미가 있는데, 너무 똑똑하고 잘나고 해도 맨날 아는 척하고 잘난 소리하고 이렇게 이런 형태로 가다 보면은 그래서 하여튼 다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식상이 너무 많아버리도 잘난 척 해버리는 형태로 가버리기 때문에 그게 이제 사회적으로 직업적으로 일적으로는 좋은 점이 장점이 되지만 조직 환경이나 그룹 사회 그리고 인간관계 이런 데는 마찰이 항상 따르기가 쉽고, 더욱더 이제 배우자나 가정 환경에서는 더욱더 이제 마찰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이 된다는 거죠. 이 똑똑한 게. 상관 포함해서. 근데 이제 상관이 다 있다고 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 식신 상관이 많아도 다 잘난 척으로 하는 형태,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정이 많고 퍼주기 좋아하고 베풀기 좋아하고 이런 형태로도 많이 가요. 이 식신 상관이 많이 있어도. 그래서 그렇게 다 퍼주고 봉사하고 베풀고 했는데 나중에 이제 좋은 소리를 많이 못 듣는 형태가 이 식신상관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왜냐면 상당히 잘 퍼주고 베풀고 하거든요. 이 인성이 많은 사람보다 훨씬 더 잘 베풀어요. 인성 있는 사람들은 항상 머리 굴리면서 이게 뭔가를 이렇게 내가 가진 걸 이렇게 베풀고 이렇게 주려고 잘 안 하는 스타일로 하는데, 여기 식신상관이 다 퍼져버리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문창귀인 같은 게 이제 이런 거죠. 여기 이제 이 사주가 갑진일주가 되고 월지에 편관을 두고 있잖아요. 그리고 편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식상을 두고 있는데 여기 갑목이 사화를 만난 문창이 되고, 편관이 편인으로 관인 소통을 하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문창귀인이 있다. 그러면은 학업 능력이 있다. 머리가 똑똑하다. 지식 습득 능력이 굉장히 있다. 그런데 관성도 있고 인성도 있다. 그러면은 그런 자기가 어떤 조직에서나 환경에서나 그 틀의 룰에 벗어나지 않고 딱 이렇게 집중을 해가지고 편인적으로 공부 학업을 할 수 있는 데다가 문창귀인으로 할 수 있으니까 더욱더 이 높은 공부, 고학력의 공부를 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그 사신형 하고 있으면 형벌, 수술 이런 관련, 가공성 이런 분야로 되는데 조정조 이런 쪽으로 가는데 지금 관성이 지금 세잖아요. 그러면 공부도 좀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가공이나 조정조율이 아니라 법조계로 넘어가 버리는, 이렇게 돼버리면 사주가 여기 대운도 지금 18세까지 이제 고학력을 치를 수 있는 환경이 되잖아요. 대운도 지금 관으로 잘 흘러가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좋은 게 좋은 게 겹칠수록 이 문창귀인의 그 학업력이 더욱더 상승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뭐 여기가 이 관성도 없고 저기 인성도 없고 뭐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은 이 문창귀인을 저기 그런 학업 능력으로 쓰는 게 아니라 잔머리 굴리고 장기적인 학업 습득하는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단기성 그런 자격 이런 쪽으로 가는 거예요. 자격, 전문성, 기술 이런 쪽에 습득하는데 머리를 쓰는 쪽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문창귀인이 있다고 다 그렇게 공부를 잘 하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뭔가가, 그러니까 사주를 볼 때는 딱 하나만 갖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이거를, 그러니까 이 기타 신살은 문창귀인도 양념 수준으로 보면 돼요. 양념 수준. 이렇게 월지가 이렇게 잘 생겼을 때 문창귀인까지 있으니까 그런 걸 더 이렇게 잘 해낼 수 있는 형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저 선생님 문창 3개 있는데 전국에서 중간 정도밖에 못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가면은 다른 십성적인 환경이 이제 별로 안 좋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사주를 볼 때 가장 메인이 십성이니까요. 십성을 보고 십성의 강도, 세기, 유무를 본 다음에 십이운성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 강도와 상태를. 그 다음에 뭐 형충파해로 이걸 또 다 봐주고 나는. 하여튼 기타 신살은 요리를 하는 데 있어서 양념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이 십성이 그 요리를 하는데 재료가 되는 거고, 십이운성이 요리를 하는데 칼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식신상관이라는 게 그 봉사성이거든요. 봉사 얘네들이. 그래서 뭔가 베풀고 나눠주고 이런 형태로 가려고 하는 거니까 나의 그 에너지와 지식이나 어떤 것들을 이게 뿜어내 가지고 이 지역 사람들과 이런 국민들, 시민들한테 이제 잘 살게 만들어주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려고 하고 이렇게 두루 살펴려고 하는 그 특성이 식신상관이에요. 그러니까 엄마가 자식한테 봉사하고 베풀고 키우고 잘되게 이렇게 퍼주려고 하는 애가 식신상관이잖아요. 그래서 이 식신상관이 있으신 분들이 자체적으로 그런 에너지가 탑재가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치하시는 분들도 이 식신상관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물론 상관으로 또 법을 이렇게 뒤집어 엎기도 하지만은 원래 그 정치는 법을 초월하는 곳이니까. 그리고 이제 임자일주가 여기 연지에 문창귀인 이런 식으로 걸린다고 쳐요. 그러면은 여기 문창귀인이 되기는 하는데 임인 해가지고 문창귀인이 되긴 하는데 이 식산의 뭉치 그 상태를 보는 거죠. 상태를 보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 인신 충 당해가지고 있잖아요. 충 당하면은 이 둘 중에 하나 조건적으로밖에 잘 안 써져요. 왜냐면은 여기 오대운이 오면은 이 충을 걷어버리고 인목을 쓰게 되고, 또 여기 진대운이 오면은 여기 신금을 쓰는데 인목은 또 못 쓰게 만들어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항상 이 조건적으로밖에 잘 못 써먹거든요. 이 충이 당한 게 있으면은 이걸 쓰든지 저걸 쓰든지 아니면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 형태로 되는데, 예, 이런 식으로 돼 있는 문창 같은 경우는 잘 써먹기가 어려운 문창귀인이 되는 거죠. 왜냐면은 이렇게 돼 있으면 충 돼 있고 편인 있고 형돼 있으니까 연구 쪽으로 가요. 연구. 그 다음에 여기 재성이 많으니까 금융 이런 쪽으로 많이 가죠. 금융 관련해서 경제, 경영 관련해서 연구하고 이런 쪽으로 많이 가기가 쉽겠죠. 이런 쪽으로 가면은. 그래서 학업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써먹어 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그래도 이 똑똑하고 머리 회전 두뇌 총명하고 유능하니까 이런 쪽에서도 머리를 계속 써야 되잖아요. 이쪽도 연구하고 금융에서도 자꾸 이런 걸 활용을 해야 되고, 지식적인 부분이나 학문적인 거나 계속 활용을 해야 되니까 이런 쪽에서 쓸 때도 문창이 오케이죠. 잘 써먹는다. 그래서 이런 거는 문창귀인을 조금 다른 방향으로 써먹는 형태로 넘어가 버리게 되는 거죠. 학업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직업적으로 잘 써먹을 수 있는 환경이 되는 이런 거는. 그래서 문창귀인 같은 경우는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인성을 대용한다. 인성을 대신해서 쓴다. 사주내 인성이 없어도 인성적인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게 어떤 도덕적이나 그런 그 인간성이나 윤리성이나 뭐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문창귀인이 있으면 그런 지식적인 부분, 아이디어적인 부분, 그 다음에 로얄티, 저작권, 지식자산권 이런 형태로 살아갈 수 있는 게 문창귀인이 되는 거예요. 문창. 이런 그런 로얄티나 저작권, 이런 창작 능력, 그 다음에 도서 출판 뭐 이런 형태로 문서 형태의 자산이 인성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런 게 문창도 된다 이런 거죠. 문창귀인이 있어도 그런 걸 해먹을 수 있다. 근데 이거는 그 윤리, 도덕, 인간미 이런 거랑은 관련이 없는 거고요.